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FleetUp의 곽성복이라고 합니다. 오늘 코로나 시대 스마트 모빌리티 트렌드와 새로운 시장 기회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예, 이천이십 년도는 정말 특별한 한 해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굉장히 빠르게 모빌리티 시장이 성장하고 있었는데 코로나라는 어, 팬데믹 상황이 터지면서 그런 시장이 굉장히 뒤죽박죽, 또 새로운 시장 계기가 생기기도 하고 있었던 시장이 굉장히 큰 타격이 되기도 했고요. 네, 코로나만 있었으면 다행인데 지금 기후변화로 한국에는 홍수가 나고 지금 저희가 있는 캘리포니아는 지금 산불이 나서 아주 어, 코로나보다 더 걱정스러운 지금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기존에 있었던 스마트 모빌리티 시장이 성장해왔는데 그게 팬데믹이라는 상황을 통해서 어떻게 바뀌고 있었는지, 어떻게 바뀌게 됐는지 그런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또 시장에서 그런 부분들이 어떤 시장 기회를 만들어내고 향후에 어떤 시장 기회들이 더 활성화되는지 그런 부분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앞에 두 분이 이제 굉장히 기술적인 관점에서 많은 그걸 많이 설명해 주셨는데 저는 오히려 좀 더 사업적이고 산업적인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스마트 모빌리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저희가 이제 스마트 모빌리티에 대한 자료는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굉장히 쉽게 찾으실 수 있을 텐데 제가 이제 어, 조명하는 관점은 뭐냐면 스마트 모빌리티를 저희가 어떻게 정의할 것이냐에 있어서는 첫 번째는 이제 스마트에 해당되는 부분은 이제 기술적인 솔루션적인 부분들이고요. 모빌리티에 대한 정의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모빌리티를 갖다가 단순히 뭐 motor vehicle, 뭐 어, 운-, 어, 차량이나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움직이면서 어, 상업적 가치를 발생시킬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모빌리티로 봐야 됩니다. 그걸 이제 영어로 이제 commercial value를 만들어내는 movable things를 다 그렇게 정의를 하는데요. 당연히 이제 차량들이나 뭐 equipment, 장비나 이런 거 다 모빌리티에 해당될 수 있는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예를 들어 운전자, 드라이버나 아니면 밖에서 이제 여러 가지 서비스를 하시는 서비스 에이전트들, 그리고 어, 파워가 전혀 필요하지 않은 트레일러나 컨테이너 같은 에셋까지도 다 모빌리티 포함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단위들이 어, 계속 우-, 그 움직이고 있고요. 계속 이동을 하고 있고 굉장히 많은 상업적 value를 발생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제가 이제 스마트랑 모빌리티를 이제 합쳐진 걸 이제 플러스로서 표현을 했는데 보시면 이제 까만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재 시장에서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 모빌리티나 스마트 테크놀로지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주황색 같은 경우가 이제 새롭게 출현하고 있고 발생하고 있는 어, 모빌리티나 테크놀로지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뭐 테크놀로지 스마트에 대한 테크놀로지 부분은 이제 많이 보시는 것처럼 뭐 클라우드라든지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telematic 센서 뭐 이런 부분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우버라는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가 발생한 거는 모빌리티에 있어서 드라이버들에 대해서 재정의를 하고요. 운전자에 대해서 재정의를 하고 거기서 클라우드랑 모바일 어플리케이션만 적용을 한 겁니다. 아시는 것처럼 우버 같은 경우는 차량 베이스가 아니라 모바일 앱 베이스 어, car sharing 서비스가 되는 거고요. 또 이제 한국에서 인기 있는 뭐 쏘카 같은 경우는 차량에다가 telematics랑 클라우드랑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가 되는 건데, 왜 이렇게 새로 기존에 있었던 모빌리티하고 또 새로 출현하는 모빌리티하고 또 기존에 있었던 기술이랑 새로 추가되는 이런 자율주행 자동차, 브이투엑스, 에이아이, 인포테인먼트 이런 모든 것들이 왜 계속 이렇게 밀려들고 있냐면 바로 이제 서비스, 아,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시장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아까 조 대표님께서 이제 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당연히 새로운 그런 플랫폼 차량들에 대한 마켓 수요도 크지만 그 위에서 성장할 수 있는 스-, 어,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를 통해서 창출될 수 있는 시장 기회, 그리고 그것의 매출, 그런 부분들이 이제 굉장히 커지는 거죠. 훨씬, 그것들이 이제 훨씬 더 기하급수적으로 나올 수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가 스-, 피처폰을 쓰다가 스마트폰을 쓰게 됐는데, 스마트폰을 쓰면서 스마트폰도 팔렸지만 그 위에서 발생되는 모바일 어플리케이션들이 기하급수적으로 십몇 년 동안 발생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모바일 플랫폼 위에서 발생되고 있는 모바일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가 굉장히 많은 사업적으로 향후 몇십 년간 계속 발전할 전망입니다. 근데 그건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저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위에 있는 건 이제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라고 해서 emerging 뭐 MaaS solution이라고 하는데, 새로 출현한 그런 어떤 비즈니스 단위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car sharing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ride sharing부터 여러 가지 종류의 sharing, 공유 차량 경제의 솔루션들이 있고, 또 last mile 서비스가 있고 e-brokerage가 있는데요. 우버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 그냥 기본적으로 우버고요. 두 번째는 우버 이츠가 되고 세 번째는 우버 프레이시 됩니다. 예, 이렇게 이제 확장되는 그런 공유 경제 모델의 모빌리티 서비스들이 있고, 또 여기서 계속 추가되고 있는 mobility as a service 같은 경우 여러 가지의 모빌리티가 연동돼서 만들 수 있는 어떤 subscription 경제를 얘기를 하는 거고, 당연히 자율주행 자동차 들어올 거고요, 로보택시 들어올 거고, 또 urban air vehicle mobility도 계속 이제 추가가 될 겁니다. 그리고 또 밑에를 보시면 또 재밌는 부분이 이제 smart mobility management라는 서비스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위에 있는 부분은 새롭게 그 발생된 산업 분야라면 밑에 있는 건 전통적으로 모빌리티 사업을 해오고 있었던 주체들이 이제 새로운 솔루션이나 테크놀로지 도입해서 업그레이드 해가는 과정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전통적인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런 회사들에 있어서 insurance 회사가 usage based insurance를 만들어 가고요. 그리고 또 거기서 전기차랑 자율주행 자동차들이 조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자율주행 자동차 분야가 어쩌면 트럭 분야에 먼저 적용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두 가지 분야로 나눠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마켓을 들여다보면 맨 위에 이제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라고 해서 보통 이제 공유 차량 경제로 대표되는 그 단위가 밑에 있는 전통적인 모빌리티 산업 단위에 비교해 보면 규모로 보면 여전히 약 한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우버 운전자가 이제 미국에 한 팔십만 명 정도 되는데 실질적으로 미국에서 운영되고 있는 상업용 차량은 오천만 대가 됩니다. 물론 이제 새롭게 창출된 사업이기 때문에 이제 스마트 모빌리티 그 서비스가 각광을 받고 있지만 굉장히 큰 부분이 traditional mobility enterprise를 위해서 운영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두 부분을 나눠서 새로 출현된 MaaS 서비스 회사와 또 기존의 모빌리티를 하고 있었던 회사들이 이제 스마트 모빌리티 바뀌어가는 과정 두 개를 말씀드렸는데요. 그걸 두 개를 이제 비교를 해보면 첫 번째는 이제 새로 공유 차량 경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당연히 이제 새로운 어, 유저 익스피리언스를 가지고 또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하이퍼 그로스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큰 장점이 있는 거고, 다만 반대로 그렇게 성장하는 과정에 있어서 operation expense structure를 잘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수익성 나는 비용 구조를 못 만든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약점이 돼 있는 거고, 오히려 반대로 전통적인 모빌리티 산업 회사들은 뭐 렌트카 회사가 됐던 뭐 버스 회사가 됐던 트럭 회사가 됐던 몇십 년간에 축적된 자기만의 굉장히 optimal한 최적화된 어, 최소화된 그 비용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 회사들은 제한된 접근성만 제공을 하고 굉장히, 굉장히 레귤러한 굉장히 일반적인 어, 유저 익스피리언스를 제공을 하지만 나름대로 최적화된 비용 구조를 가지고 수익성 모델을 갖고 있는 회사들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이제 새로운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고 또 그렇게 그 제한된 액세스가 갖고 있기 때문에 성장이 굉장히 organic growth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빠르게 성장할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런 이제 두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하나 예인데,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우버가 됐든 우버 이츠가 됐든 우버 프레이시 됐든 굉장히 좋은 공유 경제들인데 여전히 비용 구조에 있어서는 해결을 못하고 있습니다. 수익 모델이 안 나오고 있고요. 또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다 굉장히 transactional sales이기 때문에 매번 고객들 유치할 때마다 굉장히 높은 acquisition cost가 계속 발생합니다. 이제 전통적인 산업 같은 경우는 고객 한번 유치하면 몇 년 동안의 계약을 통해서 계속 그걸 받아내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비용적인 구조에 큰 차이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설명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향후에 이런 스마트 모빌리티 비즈니스라는 게 큰 사업 기회가 돼서 성장을 해 나갈 텐데 어떤 게 어, 승리하는 그 어, 전략이냐라고 했을 때 이게 두 개가 적절히 섞여야 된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기존의 그 전통적인 사업 모델을 갖고 있는 그 업체들의 어떤 그 최적화된 비용 구조의 운영 노하우하고 또 새롭게 발생시킨 그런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의 새로운 형태의 서비스 레벨들이 적절하게 조화가 되어야 되고 합쳐져서 새로운 형태의 그런 스마트 모빌리티 비즈니스들이 이제 창출되는 거죠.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창출되어야지 성공적인 비즈니스가 되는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지난 그 이천이십 년, 이천십구 년도까지 정말 이 모빌리티 마켓에 있어서는 자율주행 자동차, 전기차, 그리고 이런 차량 공유 서비스, 그 새로 출현한 차량 공유 MaaS 서비스가 정말 주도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이제 팬데믹을 통해서 아시는 것처럼 차량 공유 경제는 거의 직격탄을 맞았죠. 엄청난 직격탄을 맞아서 오히려 지금은 운동장이 기울어져서 전통적인 모빌리티 회사들이 오히려 더 빠르게 기술들을 적용하고, 예를 들어서 이제 MaaS 솔루션 회사들이 예를 들어 삼 년 앞서갔는데 거기서 갑자기 그 절벽을 만난 거예요.
대신에 이제 이제에서 이제 잠에서 좀 깨서 쫓아가는 기존의 전통적인 모빌리티 회사들이 열심히 이제 쫓아가는 그런 형태가 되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기존에 있었던 차량 공유 어, 그런 어떤 그 새로 출현한 그런 차량 공유 회사들하고 지금 전통적인 mobility enterprise하고 두 개가 있었는데 오히려 무게 중심이 좀 더 전통적인 enterprise, mobility enterprise에 많이 넘어가고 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이제 제가 꼭 이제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부분인데, 물론 인터넷이나 이런데 article이나 이런데 많은 자료들이 있지만, 어, 실리콘밸리에서 이제 피엠피라고 하는 건 이제 Plug and Play라는 회, 어, 그, 어, 스타트업 accelerator거든요. 근데 사실은 뭐 거기 있어도 뭐 가르쳐 주는 건 없고 굉장히 시장 원리로서 돌아가는 스타트업 accelerator예요. 그래서 어떤 형태냐면 매년 이렇게 그 어, 모빌리티면 모빌리티 아니면 뭐 logistic 뭐 이런 쪽에 그 enterprise 회사들이 와갖고 돈을 내요. 이십만 불에서 오십만 불 돈을 내요. 그리고 그 회사들을 통해서 지금 내 입맛에 맞는 스타트업들을 모아서 추천해달라. 그리고 자기네들 협업할 수 있도록 해달라. 이렇게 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추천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 이제 Plug and Play Tech Center 가면은 모빌리티 부분에 있어서 지난 몇 년간의 트렌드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지금 현재 그 실리콘밸리에 있는 회사들이 다 흩어져 있는 일본, 뭐 미국, 독일에 있는 글로벌 모빌리티 회사들이 혁신을 위해서 어, 실리콘밸리에 와서 지금 쇼핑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일 잘 팔리는 모빌리티가 뭔가 그런 트렌드를 볼 수 있는 좋은 실리콘밸리 표본 집단이다. 예, 그래서 다른 인터넷에서 찾는 자료도 있지만 어, 첫 번째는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새롭게 출현한 차량 공유 서비스 회사도 있고, 두 번째는 그 뒤로 쫓아가는 어, 글로벌 mobility enterprise 회사들이 어떻게 어떤 회사를 사, 찾아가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트렌드를 아주 쉽게 보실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런 그 글로벌 모빌리티 회사들이 제시하는 트렌드는 이런 거였어요. 그리고 이건 이제 이천십구 년도 작년도의 자료고요. 저희도 이제 선정이 됐었는데, 예, 보시면은 작년에 그 이천십구 년도에 아까 보신 그런 많은 enterprise 회사들이 와서 찾았던 거가 대부분 팔십 퍼센트 이상 이브이에이브이, 이브이에이브이, 그 자율주행 자동차, 전기차 뭐 이런 회사들이었어요. 근데 또 신기하게 또 일 등을 한 회사는 이스라엘에서 온 공군 장교들이 만든 사이버 시큐리티 회사예요. 그러니까 그 회사가 일 등 하는 거 보고 저희가 너무 허탈했는데 일 분 동안 무술 시험, 시험, 어, 시범을 보여주고 이 분 동안 비디오 보여주고 나머지는 다 시큐리티라 소개 못한다고 일 등을 먹었어요. 그걸 끝나고 제가 태권도 학원을 다닐까 뭐 그런 생각도 좀 했었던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전기차 관련된 그리고 또 어, 자율주행차 관련된 그거에 대한 파생 기술들, 그런 부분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근데 이건 이천십구 년도 자료고 아까 보여드린 이 링크에 들어가시면 또 이천이십 년도 올해 뽑힌 모빌리티 회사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좋은 지금 현재 글로벌 mobility enterprise들의 어, 취향, 그리고 또 그 회사들이 어떤 회사들을 찾아가는지 그런 것들을 보실 수 있는 좋은 표본 집단이다. 네, 참고하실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네, 그리고 저희랑 같이 일했던 회사가 이제 야마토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거기도 굉장히 많이 모빌리티에 이제 투자하는 회사고요. 어, 제일 재밌었던 거는 그 자율주행 택배 로봇을 만들어서 어, 돌아다니는 사물함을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택배 그 자율주행으로 돌아다니면서 택배 회사다 보니까 스마트폰으로 딱 문 열면 거기서 락커에서 뽑아갈 수 있도록, 한국처럼 이제 택배 아무데나 놓으면 다 훔쳐가기 때문에 네, 그런 걸 만드는 것도 봤습니다. 네, 저희 FleetUp 같은 경우는 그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우버 같은 새롭게 출현한 그런 MaaS 회사들 외에 모바, 어, 글로벌 enterprise 그 mobility enterprise 회사들 외에 또 다른 큰 그룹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commercial mobility 회사들이거든요. FleetUp 같은 경우에는 그런 회사들의 미국과 멕시코 그리고 칠레 그리고 중동에서 어, 스마트 모빌리티 플랫폼을 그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전통적인 물류 또는 렌트카, insurance, 보험회사 어, 또는 construction 이런 회사들에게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이천십구 년부터 굉장히 큰 트렌드가 발생한 건 뭐냐면 기존에 저희가 제공했던 어떤 그런 솔루션에 만족하지 않고 그걸 다 자기네가 integration하고 고도화시켜서 어, 새로운 형태의 서비스를 이제 만들어내는 enterprise들이 굉장히 발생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멕시코에 있는 뭐 insurance 회사가 FleetUp 솔루션을 사용해서 어, 유비아이도 아니고 자기네 자체적으로 굉장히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risk management 플랫폼을 이제 만든 거고요. 그리고 또 leasing 그리고 렌트를 많이 해주는 회사가 저희 솔루션 사용해서 last mile delivery 솔루션을 좀 만들기도 하고 그렇게 지금 확장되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전통적인 회사들이 굉장히 빠르게 또 기술들을 적용해서 그걸 가지고 어, 스마트 모빌리티로 업그레이드 해 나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 자료를 보시면은 코로나가 어떤 그 산업의 전체적으로 어떤 걸 이제 영향을 줬냐면 보시는 것처럼 삼십사 퍼센트 정도의 마켓 주체들이 코로나 때문에 smart mobility usage를 높이겠다. 그러니까 기술 도입을 많이 하겠다. 그게 이제 삼십사 퍼센트고요. 또 이미 많은 솔루션을 도입한 주체들은 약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의 주체들은 여기서 도입만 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여기서 integration to automation으로 가겠다. 이렇게 기술적 진화를 굉장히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로 통해서 공유 차량 경제는 뭐 굉장히 큰, 어, 급격한 감소가 됐지만 오히려 다른 industry에서는 어, 스마트 모빌리티를 적용하는 사례, 그리고 그걸 통해서 integration automation 높여가는 사례가 삼십 퍼센트 이상씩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FleetUp에서 제공하는 솔루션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런 다이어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차량 뭐 자체만, 어, 엔진만 추적하는 것이 아니라 차량, 운전자, 그리고 뭐 냉장차, 트레일러, 컨테이너 이런 모든 것들에 저희 device를 다 장착을 하고요. 그걸 다 실시간으로 운영 가능한 digital transformation을 제공하고, 더 중요한 거는 비대면으로 모바일 앱이 됐던 아니면은 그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어, remote workforce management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예. 그래서 더 이상 운전자들은 사무실로 오라고 해서 프린트를 한 다음에 그걸 나눠줘서 작업을 시킬 필요가 없이 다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에서 workforce, work order가 나가고 작업 지시가 나가고 또 고객한테 도착해서 다 스캔해서 올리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어, 운전자가 회사에 올 일이 별로 없어요. 그렇게 되면. 예, 그러면서 효율성을 또 극대화시키고 저희 솔루션을 통해서 매출을 증대시키고 cost를 어, 운영 비용을 낮추고 장기적으로는 어, integration to automation 이제 만들어내는 그런 상황으로 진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그 그런데 지금 제가 어, 중요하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저희가 갖고 있는 솔루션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미 이천십칠 년도에 외부적으로는 굉장히 많은 트렌드의 변화가 생긴 거가 이커머스부터 뭐 미국 정부향 뭐 이엘디 규제, 그리고 최근에 계속 진행되고 있는 어, 디지털화, 그리고 그 다음에 진행되고 있는 자동화, 뭐 그 다음부터는 autonomous fleet operation, 뭐 self driving 이런 쪽으로 쭉 진행을 갈 텐데, 현재 저희가 이제 어, 디티라고 해서 digital transformation을 이제 진행하고 있다고 하면 고객들은 어디 있느냐? 이제 supply chain visibility 만족, 어, 에 만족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현장에 있는 고객들은 지금 현재 이미 완성되고 신뢰성이 높은 솔루션보다 삼 년씩 뒤처져 있다. 예, 이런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mobility enterprise가 있고 그 앞에 또 새로 출현한 emerging com, 어, solution company가 있고 한데, 거기서 이제 새롭게 만들어진 기술이 시장에 충분한 reliability 확보하고 들어왔을 때 거기서부터 시장에 또 맨 밑바닥까지 들어가는 거는 삼 년은 걸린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감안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 이유는 다른 거가 아니라 이분들이 엔지니어들이 아니시고 또 이분들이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굉장히 겁을 먹으시고 그 부분들이 하나씩 이제 깨지면서 적용되는 시간들이 그만큼 많이 필요한 겁니다. 아까 이제 뭐 그 방 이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저도 비슷한 자료를 준비한 거가 이게 이제 도요타에서 이천십육 년도에 내놓은 자료거든요. 이천이십 년도면 절, 스마트 모빌리티를 가지고 smart city의 절반은 돼 있을 것이다. 근데 뭐 아시는 것처럼 뭐 개뿔 아무것도 안 돼 있죠 지금. 그래서 지금 겨우 이제 우버 정도 차량 공유 정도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빠르지가 않다라는 거고요. 또 다른 거는 지금 어, 이 스마트 모빌리티에 있어서 자동차, 스마트 모빌리티의 플랫폼이나 자동차 기술 외에도 정말 서비스 부분, 새로운 시장 창출을 위한 부분에는 어마어마한 회사들이 뛰어들고 있고 여전히 시작 단계고 여전히 지금 춘추 전국 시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제가 그 마지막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왜냐면 제가 지금 이 비즈니스 현업에 있기 때문에 예, 이 스마트 모빌리티라는 것 자체는 새로운 형태의 모빌리티를 만드는 플랫폼, 어, infrastructure 그런 부분에 대한 솔루션도 있고요. 그 위에 플랫폼이라든지 솔루션이라든지 센서라든지 어플리케이션이라든지 굉장히 많은 레이어가 주, 어, 존재를 합니다. 여, 뭐, 그 클라우드처럼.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에 있는 많은 회사들이 지금부터 시작을 해도 사실은 늦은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지금부터 이제 이 마켓을 어떻게 먹어갈 것인가. 그리고 전통적으로 지금 지난 몇십 년간을 바라보면 이 모빌리티 시장이 하나의 뭐 업체로 이렇게 dominant한 리더가 나온 시장이 아니었어요. 예, 굉장히 highly highly fragmented 돼 있는 그 극도로 세분화되어 있는 시장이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포드나 지엠이 전 세계의 뭐, 어, 차량의 육십 퍼센트 차지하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굉장히 분화가 될 수밖에 없는 시장이라는 거고요. 그랬을 때 이제 이런 시장에 진입했을 때 저의 경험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 세 가지 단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reliability, 신뢰성 확보인데 당연한 거죠. 뭐 industrial level의 산업, 어, 수, 어, 산업 제품 수준의 reliability 확보를 하는데 그게 어려운 이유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다 됐네 시간이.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테스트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고 그걸 확보하는 게 어려워요. 이 사업 자체가. 그래서 이런 테스트 환경을 확보하는 거랑 그리고 그걸 그 환경에서 테스트하면서 발생돼 있는 liability 문제를 다 바이패스를 만들어내는 거랑 이게 굉장히 시간이 걸립니다. 딱 생각한 것처럼 바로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 굉장히 많은 알앤디가 투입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잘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런 어느 정도 신뢰성, 제품 신뢰성 확보했다. 이제 시장에 나가자. 그럼 또 나가보면 어떤 게 있냐면 customer acquisition cost가 굉장히 많이 발생한다는 걸 또 보실 수가 있어요. 무슨 소리냐면 굉장히 많은 시장 주체들이 이런저런 회사들하고 삼 년, 뭐 이 년, 일 년짜리 계약들을 다 맺어놓은 상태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 오랫동안 공을 들이고 그걸 하나씩 하나씩 breakthrough 해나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버나 이런 모바일 앱처럼 그냥 한번 쫙 가면 쫙 뿌려지고 뭐 이런 단계가 아니에요. 그래서 acquisition cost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많이 또 확보를 해야 되고 또 보시는 것처럼 어, 어떤 스마트 어, 모빌리티 솔루션 자체가 솔루션 자체로 적용하는 것도 있지만 바로 다음 달에 이걸 갖다 여기다 integration 해주세요. 여기까지 이걸 솔루션 넣어주세요 해서 flexibility, expandability, integration to automation 이런 부분들이 끊임없이 쫓아다닐 겁니다. 그래서 플랫폼으로 확장할 것이냐, 이걸 갖다가 어, 유틸리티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것이냐는 운명적인 선택을 하시겠지만 대부분 다 플랫폼으로 가실 거고 그랬을 때 있을 때 얼마큼 확장성을 우리가 처음부터 디자인해 나갈 것이냐, 예, 그런 부분들을 이제 챌린지 받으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면 얼만큼 또 고객들을 갖다가 잘 적응시킬 것이냐, adaptability를 만들 것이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챌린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건 뭐냐면 새로운 솔루션을 가지고 그걸 갖다가 신뢰성 확보해서 마켓에서 성숙된 수준으로 제시하는데도 시간이 걸리고요. 그 성숙된 수준에서 다시 고객들한테 어, 잘 전파시키는데도 또 삼 년은 걸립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진득하게 어, 꾸준하게 이제 밀고 나가셔야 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어, 세 번째는 passion, 열정이 중요하신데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는 tech startup인데 이 솔루션 만들어서 카우보이한테 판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long-term 프로젝트로 생각을 하시고요. 어, 절대로 정부의 regulation이나 ecosystem이 내 맘대로 빨리 내년도에 뭐 아는 선배가 얘기했는데 내년엔 이거 된대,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예, 그거를 절대 가정하고 시작하지 마시기를 어, 어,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